어, 하트가 저기 또 하나 늘어났어.
그 사이에 시간 지나가고.
응, 어, 밝아졌다. <laughs> 영미야, 웃기지 마봐. 나 좀 할 것 같아. 아, 아, 그거 터뜨리면 안 되는데.
언니가, 언니가 웃기고 있잖아, 지금.
아, 안 터졌는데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일로 가지, 일로 가지. 어, 좀 점수 좀 나올 것 같지?
아, 무슨 지금 삼만 점인데. 아,
점수 좀 나올 것 같아. 아, 터져, 터져. 어, 안 터져, 안 터져.
일 분 왜 이렇게 길어요? 아, 내일 이거 페북에, 페북에 올릴 거야.
어, 하나 맞을 거야. 아.